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2월 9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0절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회당은 한 지역의 예배 중심지였습니다. 그 회당의 건물을 관리하고 예배를 주관했던 사람이 회당장이죠. 회당장은 그 지역에서 아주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회당장의 이름이 바로 야이로였습니다. 이 야이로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립니다. 지역의 가장 존경받는 영적인 지도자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린 것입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가? 왜 이렇게 아주 낮은 자세를 취하는가? 그것은 지금 자신의 12살짜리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좀 아픈 것이 아니라 죽어감이로라. 1분 1초가 안타까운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지푸라기 같은 소망을 품고 예수님을 찾아 겨우 만났고 이제 예수님을 보고 급히 모시고 자기 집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이 예수님을 둘러싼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보통 많은 것이 아니라 꼭 무슨 출근길 지하철처럼 인파에 떠밀려 예수님이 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은 마치 보디가드처럼 예수님을 보좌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인파들이 좀 없었으면 예수님 손잡고 지금 막 뛰어갈 텐데, 아니면 어디서 이 말이라도 구해서 타고 갈 텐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멈추시더니 누구냐? 나에게 손댄 자가 누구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밀면서 가는데 나에게 손댄 자가 누구냐? 이 질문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베드로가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누가 미는지 어떻게 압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말씀이 아니죠. 지금 믿음을 가지고 내 옷가에 손을 댄 사람이 있고 그 믿음으로 인해 병이 나은 것을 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찾는 이유는 그 믿음을 칭찬하고 싶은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을 칭찬함으로써 회당장 야이로에게 뭔가를 가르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한 여자가 떨면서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아마도 혼날 줄 알았겠죠. 그리고 그 여인에게 간증을 시킵니다. 그럼 47절을 보십시오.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자신이 왜 손을 대었는지 또 지금 완전히 이렇게 회복이 되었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눕니다. 치유 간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은 어떨까요? 주님이 지금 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을 모르실까? 아시죠? 그러나 주님은 야이로가 이 여인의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간증이 다 끝나고 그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고 보내십니다. 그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리죠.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라. 예수님 안 오셔도 된다. 딸이 죽었다. 야이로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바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는다.
야이로는 죽어가는 딸 앞에 두려워했습니다. 조급해했습니다. 그래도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집으로 가는데 결국 끝났습니다. 마주치기 싫었던 그 이야기, 딸의 죽음. 그러나 주님은 그 자리에서 완전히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다시 믿음을 말씀하십니다. 기다리다 기다리다 끝이 났는데 그 자리에서 다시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자신이 생명의 주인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이 다 비웃죠. 그들은 자신들의 경험의 한계 속에 갇혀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그리고 부르십니다. 아이야, 일어나라. 아이의 영이 돌아와서 일어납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또 얼마나 예수님이 섬세하신 또 세심한 배려를 하시는지 먹을 것을 주어라. 그간 얼마나 배고팠겠느냐 말씀하시죠. 우리는 늘 우리의 경험의 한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끝이 아닐 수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뜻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다 끝난 곳에서도 다시 꽃을 피워낼 수 있는 주님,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 다 죽은 것 같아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믿음입니다. 인생의 두려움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두려울수록 믿으십시오. 죽은 자도 살리신 주님을 믿는 부활신앙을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더욱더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